전체적으로 별다른 큰 수리는 필요 없어 보이며 바로 입주해도 충분해 보입니다. 주방에는 문이 있어 독립형으로 쓸 수 있으며 사이즈가 꽤 넓은 주방입니다. 싱크대도 교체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따로 손볼 데는 없어 보입니다. 안방은 현재 커튼으로 가려져 있으나 큰 창문이 나 있으며 깔끔합니다. 바로 옆으로 두 번째 방이 이어지며 옷방으로 쓰고 있으나 사이즈는 널찍합니다. 현관 옆에 세 번째 방입니다. 이 방이 제일 얇아 안방으로 쓰면 되겠습니다. 전체적으로 모든 방에 창문이 나 있어 통풍 걱정 없이 쾌적한 방입니다. 욕실입니다. 욕실도 수리되어 상당히 깔끔하고 불편함이 없습니다. 다용도실입니다. 자질구레한 짐들을 수납할 공간이 있어 유용합니다. 주택의 전체적인 모습을 천천히 살펴보겠습니다.